안녕하세요. 포텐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 포텐의 투자일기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. 당신 자신을 제외하고는 어느 것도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없다. 에머슨이라는 분의 말씀이네요. 행복의 파랑새는 결국 자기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 주요 지표 살펴보겠습니다. 나스닥이 이 점 오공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. soxl이 오 점 삼구 퍼센트, 티큐큐큐가 칠 점 일구 퍼센트, 그리고 반도체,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일 점 칠이 퍼센트, 아시는 대로 soxl의 기준이 되는 지수죠. 다음에 채권금리가 쭉 하락했습니다. 환율도 하락을 했고요. 유가도 하락하는 모습입니다. 환율과 유가가 하락하고 채권금리가 내려간다는 것은 주식시장에는 틀림없이 좋은 징조겠죠? 자, 주요 뉴스. 일단 금리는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이 됐죠. 그리고 세 번째, 칠월에도 자이언트 스텝이 가능하다고 파월이 어제 얘기를 했습니다. 이러한 매파적 발언이 물가 안정에 도움이 될 거라고 시장이 반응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상승이 이루어진 것 같고요. 그리고 시진핑이 푸틴에게 전화를 해서 전쟁 마무리를 원한다고 말했다는 얘기가 있고요. 에너지 섹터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재투자법. 일단 이십이 년 누적 수익률은 십 점 공사 퍼센트를 이제 저 달성했습니다. 반년이 안 됐는데 괜찮네요. 일 호기는 사포오칠 티어, 이 호기는 사포이육 티어, 삼 호기는 주린이 백사십 티어입니다. 원금은 이십구만 달러고 저는 가상을 전혀 안 씁니다. 하방 커버는 마이너스 팔십사 퍼센트로 넉넉합니다. 음, 일, 이 호기에서는 수익이 사십일 달러가 발생했고요. 삼 호기는 백구십칠 달러, 어제 이백삼십팔 달러가 발생을 했습니다. 유월 누적이 천사백구십삼 달러인데 십 점 공사 퍼센트가 아니에요. 이거는 잘못된 수치입니다. 전월 수익이 이렇게 되죠. 어제의 매수 매도 현황입니다. 음, 일 호기가 살아났어요. 그래서 한 번의 매도가 있었고요. 이 호기는 아직은 죽은 상태고요. 삼 호기의 퍼포먼스가 대단했네요. 매도가 삼십오 번 이루어지고 수익도 이백 달러 가까이 났습니다.
저에게 자동 프로그램 사용에 대해서 여쭈어 보시는데, 원래 로또님하고 무크로를 같이 쓰고 있었어요. 어, 그래서 얼마 전까지 일, 이 호기는 로또님, 삼 호기는 무크로를 썼는데, 이 삼 호기를 노트북에서 쓰고 있었는데요. 벌처로 옮겼다가 결국은 벌처가 삼 일 만에 오류가 다시 나더라고요. 벌처의 오류입니다. 무크로의 오류가 아닙니다. 근데 이제 네 번째 써놨는데, 벌처 오류가 있을 때 로또님 프로그램이 대처가 좀 쉬워요. 그냥 벌처에 접속을 해가지고 간단한 대처만 하거나 조치만 하고 나서 다시 돌리면 되는데, 무크로는 이제 엑셀을 다시 만져야 될 가능성이 있어요. 잠자다가 그걸 할 수도 없고 또 제가 빨리 자는 편이라 아유 안되겠다 그래서 노트북 살 때까지는 일단 로또님 거를 모든 호기에서 쓰기로 했습니다. 이 부분은 잠깐 말씀드리는데, 기본 티어법은 로또님의 미리 거는 로직이 체결률이, 체결률이 높아요. 그래서 이제 일, 이 호기에 사용하고 있었고, 그 뒤로 이제 무크로가 업데이트 되면서 미리 거는 로직 비슷한 게 생기긴 했는데, 그래도 아직은 그냥 저는 로또님 걸 쓰기로 했습니다. 왜냐하면 칠 티어부터 이제 이런 기본 티어법들은 그 시드 배정 때문에 한 번 거래를 놓치면은요, 타격이 엄청나게 큽니다. 유리 체결 가지고는요, 그거를 커버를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기본 티어법은 로또님 거를 쓰게 된 겁니다. 이 정도 설명해 드리면 되겠죠? 그리고 사포이를 현재 영상에서 설명드렸죠? 수익 재투자로 가능성만 보고 있습니다. 현재 사 티어고 팔십일 주를 매수했고, 이것도 역시 싹쓸입니다. 일 티어가 이십오 점 사일 달러고 계좌를 무조건 분리해서 운영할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욕심이 많아서 가이드 제시한 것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매도할 계획입니다. 제가 사용하는 모든 수익률은 총 시드를 기준으로 한다는 거 알려드립니다. 아바타 듀얼은 세상 편해서 걱정할 게 딱 하나뿐이에요. 사실 저는 이 걱정만 합니다. 왜 아바타, 아바타인들이 이걸 안 하시는지 참 걱정이 됩니다. 아직 유튜브 멤버십이 활성화가 되고 있지 않아요. 메뉴가 생기질 않더라고요. 어, 별로 급할 게 없어서 천천히 할 겁니다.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제 이체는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. 너무 많은 걸 받고 있어서 제가 죄송하고 송구스럽고 감사합니다.
이 바닥에 계속 있어 봤더니 이 주식이란 바닥은 사실 제가 있을 곳이 아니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너무 지저분하고 너무 시끄럽고 너무 이기적인 공간인 것 같아요. 저하고는 잘 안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상당히 도덕적인 아저씨거든요. 바른생활 사나이로 평생 살아왔다고 저는 자부를 할지는 못한다 해도 노력했다고 자부는 합니다. 제가 예를 들자면 학원 강사를 하면서 아이들한테 잘못하고 부모님들한테 잘못한 건 있어도 저는 정말 정말 바르게 살려고 노력을 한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그 유튜브 공간은 그냥 사람 냄새가 좀 나는 그런 공간으로 마음이 맞는 분들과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도 그런 개념으로 꼭 투자법 개념으로 포텐을 대하지 마시고요. 그냥 같은 사람으로서 세상 사는 얘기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틀림없이 어제보다 좋은 하루일 겁니다. 모두 부자 되시게요.